거듭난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 구원 프로젝트 육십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명의 핵심 사랑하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더 깊은 믿음의 단계로 계명의 핵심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계명을 지키는 자요. 그 계명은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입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지킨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천국 백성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칠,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그러면 사랑이 왜 중요할까요? 먼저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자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두 번째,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세 번째, 사랑이 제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네 번째, 사랑은 성령의 첫 번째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다섯 번째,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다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섯 번째, 사랑하지 않는 자 주님께 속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사랑이 왜 중요한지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사랑해야 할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세 번째, 말씀을 사랑하라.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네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다섯 번째, 자기 영혼을 사랑하라. 잠언 십구 장 팔 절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여섯 번째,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일곱 번째, 마지막, 원수를 사랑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이렇게 우리가 사랑의 중요성, 사랑해야 할 대상자는 누구인가 살펴봤습니다. 세 번째, 그러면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두 번째, 자기와 돈을 사랑하지 말라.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세 번째, 쾌락을 사랑하지 말라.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먼저 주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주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두 번째, 계명을 지킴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세 번째, 계명을 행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요한이서 육 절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네 번째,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다섯 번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이어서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 먼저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이 참 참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속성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오래 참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세 번째, 사랑은 행함으로 하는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는 쉽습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행함으로 사랑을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믿음과 사랑은 하나의 계명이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여기 계명, 믿음과 사랑은 하나의 계명이라고 합니다.
계명이란 말은 헬라어로 엔톨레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단수명사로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이 두 개의 단어로 되어 있지만 이 믿음과 사랑은 두 개의 계명이 아닌 하나의 계명으로 서로 분리돼서 생각할 수 없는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은 계명의 핵심 사랑하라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빛을 발하며 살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